네, 화폐 수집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머니헌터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급하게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자, 10전짜리 다발을 두 개를 구했습니다. 1962년 이렇게 제 다발로 두 장을 구매를 했거든요. 제가 요거를 오늘 보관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좀 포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포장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근데 보시면 이게 앞면이 아니고 뒷면이에요. 이 종이가 약간 뒤로 가야 조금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이 종이를 뒤쪽으로 넘기고 좀 깔끔하게 포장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10전. 혹시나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조심히 천천히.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보기가 예쁘죠. 그 다음에 이것도 저 종이가 조금 찢어졌는데, 아, 여기 있네요. 네, 이것도 이렇게 해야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제가 구매한 거는 2번 판인데요. 1번 판도 있습니다. 그리고 50전도 있어요. 이 10전, 50전에 관한 거는 제가 또 다음에 지금 제가 기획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. 기획하고 있는 거를 제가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. 그러면 포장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해볼게요. 될 수 있으면 꼭 구김 없이 각을 맞춰서, 이거는 지폐 포장할 때 쓰는, 보관할 때 쓰는 마운트인데 요걸 조금 잘라서 10전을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좀 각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요 끝을 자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포장을 한 개 마쳤고요. 자, 다음에 또 요거. 깨끗하지는 않지만 자, 이렇게 포장을 다 마쳤습니다. 네. 근데 이렇게 비닐로 포장하는 방법도 있고 다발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도 따로 있어요. 근데 저는 그 케이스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비닐로 포장을 해놨는데요. 자, 그래도 예쁘죠?
그래도 아름답습니다. 다음에 제가 이 10전이랑 50전짜리도 있거든요. 이 지폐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다음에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10전짜리 다발을 오늘 포장을 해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신기한 화폐, 희귀한 화폐, 특이한 화폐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